무화과의 꼭지를 이렇게 톡 따보면은 여기에 그 흰색 유액이 보이시죠? 안녕하세요. 정세연 한의사 라이프 레시피 정라레입니다. 오늘은 가을을 알리는 과일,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이 무화과, 이 무화과의 귀한 효능을 알려드릴 건데요. 무화과를 꼭 드시면 좋은 분과 반대로 어떤 사람은 또 주의해야 하는지, 어떤 음식과 같이 먹으면 시너지 효과를 내는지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요, 여러분. 혹시 그거 느끼시나요? 인터넷이나 유튜브에서 과일의 효능을 이렇게 찾아보면은 서로 다른 과일인데도 뭐 항암작용이 있다, 고혈압에 좋다 등등등 내용들이 결국 다 똑같아요. 저는 이렇게 모든 과일에 일반적으로 적용되는 뻔한 내용이 아니라 과일이나 채소가 각각이 가지고 있는 그 고유한 본성과 특성이 있잖아요. 이것을 바탕으로 효능이라는 것이 나오기 때문에 무화과라고 하면은 무화과만의 특징과 무화과만의 특별한 효능을 전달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여러분이 음식들의 식치 효능에 대해서 공부하고 건강관리에 적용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럼 시작해 볼게요. 무화과는 역사가 굉장히 오래된 과일인데요. 고대 이집트, 로마 시대의 치료 목적으로도 활용이 되었고, 이집트의 여왕이었던 클레오파트라가 이 무화과를 그렇게 좋아했다고 합니다. 클레오파트라에 대한 일화가 참 많죠. 석류도 좋아했다고 하고, 뭐 무화과 좋아했고, 또 우유 목욕도 즐겨했다고 하는데요. 클레오파트라가 자주 먹고 즐겼던 그런 것들을 한번 살펴보면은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지도를 보면 클레오파트라가 살던 이곳, 나일강이 있고 건너에 사우디아라비아가 있는 이곳은 연중 기후가 어때요? 굉장히 덥고 건조한 것이 특징이에요. 우리나라만 해도 지금처럼 이렇게 가을이 돼서 공기가 조금만 건조해지면 피부도 금방 건조해지는데, 하물며 사막같이 고온 건조한 기후에서는 피부가 굉장히 건조하고 주름도 잘 생길 수밖에 없고요. 코에서부터 호흡기도 건조하고 몸 곳곳에 건조함으로 인한 증상이나 질병이 잘 나타날 수 있습니다. 무화과, 석류, 우유 목욕 모두 다 기본적으로 건조함을 다스리고 세포를 촉촉하게 보습하는 효능이 있는 것들이에요. 그 중에서도 특히 이 무화과는 목과 기관지가 건조한 증상을 다스리는데 탁월한 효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무화과의 첫 번째 효능이 <coughs> 이런 마른 기침을 다스리는 건데요. 요맘때 공기가 건조해지는 가을에 유난히 목이 간질간질 하면서 기침하는 분들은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가래가 없으면서 하는 기침을 마른 기침이라고 하는데, 기침이 멈추지 않아서 병원 가서 검사를 해도 큰 이상은 없다고 하죠. 그럼에도 기침이 계속 나오는 이유는 목에서부터 기관지 점막에 미끌거리는 점액질이 분비되어서 촉촉한 상태가 유지되어야 하는데 어떠한 이유로 바싹 말라있기 때문이에요.
이런 상태가 계속되면 점막이 굉장히 예민해져서 호흡만 해도 자극이 되어서 기침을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무화과는 한의학적으로 청열생진 이인 작용이 있어서 열을 내리고 목과 기관지 점막을 촉촉하게 하고 인후통을 완화하는 작용이 특징입니다. 최근에 코로나가 완치된 후에도 멈추지 않는 기침 때문에 힘들어하는 분들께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 주변에 혹시 이런 분이 있다면은 무화과를 꼭 알려주세요. 무화과의 두 번째 효능은요, 소화불량증을 다스리는 것인데요. 특히 고기나 육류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을 먹고 속이 더부룩하고 트림을 올리는 분들께 천연 소화제가 됩니다. 무화과에는 피신이라고 하는 단백질 분해 효소가 풍부하게 들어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 주부님들이 고기를 잴 때 육질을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무화과를 갈아서 넣는 그런 지혜를 발휘하기도 하죠. 피신뿐만 아니라요, 지방을 분해하는 리파아제 같은 소화 효소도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무화과는 어떤 음식과 같이 먹으면 좋겠어요? 무화과는 요거트와 같이 드시면 너무나 맛도 좋고 서로 상생 효과가 있습니다. 치즈와 같이 드셔도 좋고요. 또 닭가슴살 샐러드 같이 단백질이 들어있는 그런 샐러드와 같이 드시면 아주 좋은 궁합이 됩니다. 단백질 파우더를 드시고 같이 드셔도 맞고요. 또 조금 이따가 말씀드리겠지만 콜라겐과 같이 드셔도 좋아요. 무화과의 효능 세 번째는 피부. 요 피부가 건조한 분들께 보약이 되는 것이 무화과예요. 피부 속건조가 심해서 피부 속이 막 당기는 분들은 무화과를 꼭 챙겨 드세요. 피부 표면이 건조한 것은 우리가 스킨이나 로션으로 해결할 수 있다고 해도 속건조 때문에 속에서부터 당기는 것은 속에서부터 채워야 하는데요. 무화과는 피부로 수분 공급을 증가시켜서 주름을 방지하고 피부를 젊어지게 하는데 도움이 되는 이너 뷰티 식품입니다. 비타민씨와 항산화 성분도 풍부해서요, 피부톤을 밝게 하고 얼굴의 붓기를 제거하는 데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혹시 콜라겐을 드시는 분들 중에서 피부 건조가 좀 심한 분들이 있다면 무화과도 같이 드시는 것이 좋아요. 무화과의 네 번째 효능으로는 변비 개선이 있습니다. 변비 중에서도 특히 이 대장 안에 수분이 건조해서 생기는 건성 변비에 효과가 좋은데요. 무화과는 한의학적으로 대장경락에 작용을 하거든요. 그래서 열을 내리고 대변을 선통시키는 그런 작용을 합니다. 영양소 중에서는 펙틴과 같은 수용성 섬유질이 풍부해서 장 운동을 촉진시키기 때문에 숙변을 정리하고요, 혈액을 깨끗하게 하는 데 도움이 되고요, 대장암을 예방하는 데도 좋아요. 이렇게 좋은 효능도 있지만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무화과를 주의해야 하는 분들도 있는데요. 먼저 말린 무화과는 어떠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말씀을 드리면, 건 무화과는 혈당지수가 육십일로 낮은 편이 아니에요. 그런데 말린 과일은 특성상 당분은 응축되고 크기는 굉장히 작기 때문에 한 번에 열 개 이상도 그냥 쉽게 먹게 됩니다. 때문에 혈당이 많이 오를 수가 있어서 당뇨 환자분들은 주의가 필요하고요.
건강한 사람은 전혀 괜찮지만 무화과에 간혹 알러지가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무화과의 꼭지를 이렇게 톡 따보면은 여기에 그 흰색 유액이 보이시죠? 라텍스, 고무질 성분이 있어서요. 이것에 대해서 알러지 반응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꼭지와 껍질을 제거하고 되도록이면 완전히 익은 무화과를 먹으면 알러지 반응의 그 강도도 좀 줄일 수가 있는데, 혹시 무화과 먹고 난 다음에 두드러기가 나고 입술이 붓거나 하는 그런 알러지 반응이 있다면 그냥 드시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무화과의 풍부한 영양소 중에 하나가 지혈작용이 있는 비타민 K거든요. 그래서 혈전 용해제를 혹시 드시고 있는 분들은 무화과 과잉 섭취는 금물입니다. 과민성 장증후군이 있거나 묽은 변을 자주 보는 분들도 무화과를 많이 먹으면 복통, 설사를 일으킬 수가 있기 때문에 역시 주의가 필요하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위에 영상에서 체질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렸는데, 체질적으로는 습한 체질인 분이라면은 무화과는 안 맞을 수 있으니까 과잉 섭취하지 마세요. 여러분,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나요? 올해도 정라레와 함께 슬기로운 식치생활 하시고요. 저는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뵐게요.